안 돼. 된장 다 있어.
오.
얼마야?
ここは、お、お、お、お。
왜, 왜? 아, 젓갈이네.
맛있겠다.
너 젓갈 알아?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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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これじゃん。
순대. 근데 니 순대 별로 안 좋아하잖아.
근데,
あんまり好きじゃないじゃん。
でも俺、そもそもの人間性がさ、
でかなりお熱くなってます。お気をつけください。
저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バカうまい。出来たてです。
들어오니까 이걸 주셨어요. 아, 어떡해.
ハリウッドからの最新作情報です。日本で初めて商業用としての利用を開始しています。ジェラからのメッセージ動画を見ることで日曜日の鑑賞料金が割引になるジェラサンデーを実施しています。
見てきます。보고 올게요.
이거는 태, 태やばい。
편식하지 마.
유튜브 일하는데 후배한테 유튜브 들켰대요. 들켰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주변에서 막 유튜브 봤다고 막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대요. 그러면서 엄청 그러면 막 하지 말라고 부끄러워하면서 지는 하루 종일 보고 있음, 유튜브. 出るわけないじゃん。ほら。
うるさい。
出ません。 오늘은 친구를 만나서 산겐자야에서 뭐 이자카야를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친구네 커플이랑 저기 있는 바보랑 네 명이서 만날 거예요. 그래서 좀 더 일찍 와서 저희는 뭘 사러 왔어요. 얼마 전에 산 무인양품에서 산 디퓨저가 마음에 들어서 한 개 더 살까 싶어서 왔어요. <laughs> 이게 뭐하냐?
ああ、涼しいよ、お前たち。涼しいよ。
恥ずかしいからやめて。
ああ。何何の動画なの？
네.
外出れ。マジで暑い。
이제 전부 다 샀습니다.
ひゃく均ごひゃく均。ごめんね。 <laughs>
아니, 얼굴에 모기가 붙었으면 빨리 떼줄 생각을 해야지 왜 그걸 사진 찍을 생각을 하냐고.
ごめん ごめん。ジュースおごったから許して。ついてない。
응?
こ、食えた？
응, 고였다, 가위가라.
うん。
아, 진짜 여기 모기가 붙어 있었는데 안 떼주고, 떼주지 못할 만큼 사진 찍고 앉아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완전 간지러워 죽겠어. 아, 그래서 음료수를 사줬어요, 유토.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laughs>
미친 것 같음. 어떡해? 나 진짜 너무 간지러운데?
제가 잘못했어요. 죄송합니다.
친구 생일 선물로 다마고치 사달라고 해서 돈키호테에 가서 샀어요.
卵、卵、卵 ち、毎日友達。
응?
여기도.
어디? 어디? 아, 그래도 여기 간지럽구나. 아, 여기도 여기도 보여.
여기.
나 집에
ごめんね。
なんで私だっけこうなったの？
あなたはやっぱり顔いっぱいよ。
두 개의 낫을 레이어드 해줬고요. 여기 가방까지. 얘는 피린더 브랜드 가방.
誰も興味ないからやめて。
여기는 엠엠엠 진스였나?
もう。
브랜드의 옷입니다. 벨트도 같은 브랜드. 아, 내 목에 물린 거 봐봐. 니 때문이야.
なんでこうなってんだよ。やだよ。お前もこれつけろ、マジで。さすがにお前。わかるだろ。
お前って言うなって言ったくせに何それ。何その言い方。
<laughs>
고마워. <laughs>
練習したじゃん。リアクション。
아니 되게 많았거든? 근데 얘가 뭔가 제일 네 스타일 같아서 디자인이 이상한 무슨 카페?
음.
타마고치래.
えー、じゃあ、
카페? 아 귀엽다. 어떻게 키는 거야?
オレンジ、オレンジか。
그래요. 어, 약간 店員さんみたいな三四郎。
生ビールみっつですね。あ、意外とね。今日何がいいの？
음. 진짜 Get Ready With Me는 언제쯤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블러셔인데 얼마나 좋아하는지 보이시죠? 이렇게나 많이 샀어요. 이거는 쓰리씨 블러쉬 카인다 샤이? 카인다 샤이입니다. 약간 뮤트한 컬러 같아서 끊임없이 올려줘도 과하지 않아요. 그리고 저는 블러셔 과하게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너무 배고팠어.
드디어 만났어요. 배 아파서 화장실에서 계속 똥 싸고 있었대요.
Miss you, Jazz. Miss you, Jazz. You still in Korea?
비켜라 진짜. 이버스 카페라는 곳이에요. 배고파. 저봐. 이게 원래 내 안경인데 유토가 뺏어갔어. 근데 나보단 네가 잘 어울린다. 메가네도
俺の方がいい。
센세 미타이. 이자카야를 뭔가 괜찮은 이자카야를 발견했는데 거기가 예약이 여덟 시 반만 된대요. 그래서 여덟 시 반으로 일단 예약을 했는데 지금 거의 세 시간이나 남아서 그래서 큰일 났어요. 그래서 세 시간 동안 무엇을 할지. 아, 너무 배고파가지고 뭘 먹고 싶기도 한데 뭔가 이자카야 예약해놨으니까 또 시간이 애매하기도 하고.
재, 재현아 뭐해?
괜찮았어?
여기서 뭐해, 재현? 재현아, 가자 가자. 재현아 가자. 오.
배고파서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카레빵을 샀어요. 세븐에서 카레빵 진짜 맛있는데 꼭 먹어보세요. 冷たい。
あ、これ食べるって。
聞かれてなかった。
聞いて聞いて。やってきて。
완전 진한 카레가 고로케 안에 들어있어요. 아,
どうぞ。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こまでご覧ください。ご利用くださいませ。いかがでしょうか。
ほら。よん、よん、ご、ろく、ろく、あ、ご、ご、어, 내가 말했잖아.
응. 요거트 뭘? 네가 말 안 했는데? 예. 와 이랬지.
噛みますか？全然。じゃ座っていいですか？
しゃがんでからのがいい。
かわいい。上から一番かわいい。
えー、
かわいい。
かわいい。
柴犬のこの姿が一番好きなんです。
めっちゃかわいいっす。
この、後ろ、これ柴犬なんですよ。
はいはい、この後ろの。
これ、これが。
はいはいはい。うわー、めっちゃいい。
うわー、かわいい。
めっちゃいいっすね。めっちゃいい。
名前は何ですか？ペコ。
ペコ。
クジラのペコ。
あ、ペコ。
かわいい。
<laughs> ペコ、ペコちゃん。
ペコちゃんだ、ペコちゃん。ペコちゃん。えー、しのぶさん、しのぶさんです。
何これ？え？
やば。初めて当たった。
しのぶさん。
初めて当たった。やばいやばい。くら寿司で初めて当たった。
当たった。
やば。マジで当たんのこれ。全部俺外れしか出ないと思ってたんだけど。
外れ？
外れです。ご。かわいい。写真撮っていいですか？
アフロもちろん、アフロちゃんとこっち向いて。ほら。
<laughs>
鈴木さん、ストップ。多動症の鈴木です。
鈴木さん。
ほら、アフロ。お姉さんには向いて。
うん。
ほら、アフロ。
アフロ。
アフロ。
鈴木さんかわいい。
アフロ。
ちょっと最後にいいとこ見せよう。
めっちゃ可愛い。それ、それやばい。
バイバイ、アフロ。여기가 신기한 게 한 잔 마시면 오천 원, 두 잔째 시킬 때는 삼천오백 원, 세 잔째부터는 이천오백 원, 네 잔부터는 천오백 원으로 맥주를 팔고 있는 곳이에요. 짠!
うんまっ。
토리,
はい。
무. 두 번째로 시킨 가라아게도 나왔어요. 그래, 카라이 가라아게? 스츠?
夏の悪いところ。誰だ、臭いの。俺か？
아.
俺なの？いや、でもいい匂いする。나 아니야. 아직.